정말 그 대단히 놀라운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후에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대외 개방되고 자본시장이 개방된 다음부터 어, 주식 가격이 상승할 때 대체로 환율이 떨어집니다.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어, 종합주가지수 삼천칠백 선을 움직이고 있는 중이지만 어, 그 환율은 달러에 대해서 천사백 원을 넘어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원화 약세가 진행 중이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걸 보면서 금융시장의 참가자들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놀랐고요. 당혹스럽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 경제 펀더멘탈이 특히 반도체 산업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또 미국과의 관세 협상 타결에 대한 기대들이 있다라는 건 알지만
I, I think we are about to uh, finish up with Korea. Uh, the devil's in the details, but we are ironing out the details.
사실 우리나라 국내 투자자들이 이렇게 해외로 자금들이 유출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 증시가 달려가는 것은 참 놀라운 일이고 어, 어떻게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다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적극적인 매수를 계속 유지해 나간다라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의 그 배당 분리과세를 비롯한 여러 금융시장의 시스템들을 좀 개선하기 위한 노력들만 잘 이루어진다면 뭐 연내 사천 포인트도 불가능한 건 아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만 좀 불안불안한 구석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삼십이 년 차 이코노미스트고요. 프리즘 투자자문이라는 자산배분 회사를 경영하고 있는 홍춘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옛날부터 이중 경제를 좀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좀 더 심해지고 있죠. 이중 경제가 뭐냐면 수출과 이제 내수 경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가 최근에 상승을 주도하는 게 다 반도체를 비롯한 수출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죠. 어, 이런 거는 자연스럽게 시장 참가자들이 우리나라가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이 되게 높게 형성되다 보니까 수출 기업들의 이익이 엄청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를 지금 어떻게 보면 반영한 것이고, 내수 경기는 좋아진다는 징후는 잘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면 주가 상승과 환율의 이 흐름은 계속 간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당분간 더 가지 않을까 걱정스럽습니다. 이게 좋은 현상은 아니어서 결국 우리나라 대부분의 기업들은 중소기업들 그리고 자영업들이 우리나라 근로자들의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쪽 부분으로는 온기가 가지 않는 수출 대기업 쪽만 좀 잘 나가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주가는 오르고 부동산도 오르는데 내 통장은 텅텅 비어있는 <laughs> 이런 상황들이 빚어지는 거고, 실제로 최근 고용이 지금 그만큼 주가가 오른 만큼 늘어나지 않고 있다. 우리가 잘 아주 세심하게 잘 생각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이 온 게 아닌가.
지금 환율이 천사백이십 원, 삼십 원까지 왔으니까 야, 우리 경제 큰일 나겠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구조적 요인이 좀 있는 게 아닌가. 우리나라가 대만이나 일본형으로 가는 것 같다. 어, 이게 이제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긴 해요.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일본을 보면 니케이 지수 사만 팔천 엔까지 올라갈 정도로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아지는데 국내 투자자들은 계속 그 주식을 팔아요. 그러니까 이제 니사 계좌라고 해서 젊은 분들이 하는 절세 계좌에 돈이 엄청나게 들어오는데 그 계좌에서 뭘 사냐 하면 해외 주식을 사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죠? 예, 이게 그림에 딱 나와 있습니다. 그게 이 분기 데이터가 최신인데 우리나라 순대외 금융자산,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해외 자산 빼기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 갖고 있는 걸 빼면 순대외 금융자산은 그 보시는 것처럼 약간 줄었어요. 이게 왜 줄었냐 하면 외국인이 한국을 엄청 사서 그 금융 부채가 외국인이 산 거죠. 사월 달부터 외국인이 한국 주식 엄청 사기 시작했는데 엄청나게 늘었죠. 이천억 달러 정도가 늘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왜 환율이 올랐어요? 하고 봤더니 위에 대외금융자산, 우리 국내 사람들이 해외에 나간 분기 요인이 역시 천억 불 정도
오픈 에이아이나 테슬라나 하는 게 이 통계로 지금 나타나는.
딱 나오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 투자에 눈을 떠서 이런 일들이 좀 벌어지는 것 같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하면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보다 낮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정책금리 보시면 사에서 사 점 이오 퍼센트인데 우리는 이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금리 차이가 한 일 점 칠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걸 다르게 이야기하면 미국의 경제 성장 기대가 우리보다 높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일 인당 국민소득 삼만 불이고 미국은 팔만 불인데 우리는 이미 벌써 꺾인 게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많은 거죠. 이게 옳냐 그르냐를 저한테 물으시면 안 되고요. 시장이 그렇다. 시장의 투표, 돈으로 하는 투표가 어, 우리나라보다 미국이 앞으로 미래 성장률이 더 높다면 해외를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거고요. 그래서 한 분기 통계만 봐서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파란 선이 아주 중요해요. 대외 금융자산. 아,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에 투자한 거. 그리고 빨간 선이 우리나라에서 외국인이 투자한 거. 이천십사 년부터 우리가 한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대외 자산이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 그러니까 부채보다 자산이 이제 많은 나라, 채권 국가가 됐어요. 그 갭이 끝도 없이 벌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한국 들어와서 여전히 사주고는 있는데 주식 채권 열심히 사주긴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해외에 나가는 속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수직 절벽처럼 올라가고 있다. 뭘 의미하죠? 우리나라보다 해외 수익률이 더 좋은 거 아닌가. 그리고 두 번째, 우리나라 주식 자산 이런 거 투자해봐야 난 돈 못 번다. 이런 비관적인 생각들. 뭐 한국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우리 이거 얼마 전까지 유행했죠. 그러니까 그게 이 분기 통계에 딱 나와 있는 그리고 지금 통계를 봐도 아, 계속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국장이 이렇게 좋은데 신뢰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게 레버리지가, 국내장은 레버리지 두 배밖에 없죠. 근데 미국 가면 세 배, 다섯 배가 있잖아요. 그래서 빨리 승부 보고 싶어하는 한국 사람들에게 또 레버리지 규제가 없는 미국이나 런던장으로 가는. 그래서 실제로 티큐큐큐 들어보셨어요? 이게 뭐냐면 <laughs> 나스닥 세 배 레버리지가 티큐큐큐예요. 근데 이거의 삼십 퍼센트를 한국 사람이 들고 있어요. 그게 이 그림에 딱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에 문제가 생겨서 환율이 오르면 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는 그건 뭐 배제할 수는 없죠. 하지만 왜 우리나라 환율이 오릅니까? 이렇게 물으면 아무래도 뭐, 뭐 미래에 대해서 비관하니까 나간다. 현실이 이렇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어, 어, 환율이 올라서 나라 망한다. 이거는 좀 이상하다. 왜? 대외금융자산 이 점 칠조 달러. 우리나라 일 년 지디피가 일 점 칠조 달러인데 우리나라 일 년 지디피의 한 배 반 이상이 되는 돈을 해외에 잔뜩 쌓아놓은 순채권 국가가 어떻게 해야 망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나라가 어려워졌다. 동의. 뭐 성장률이 둔화됐다. 가계부채가 많다. 기업들의 경쟁력이 약화됐다. 뭐 이런 거는 제가 토론해 볼 용의가 있는데 나라가 망한다. 아, 이건 이 사람은 경제에 대해서 모르는구나. 딴 나라에 빚을 진 것보다 우리가 해외에 뿌린 돈이 더 많은데 어떻게 하면 망할 수 있죠? 기술적으로 파산이 불가능한 나라. 그러니까 레고랜드 뭐 이런 것처럼 정부가 지급을 투자자들한테 안 해줘요. 이런 이제 좀 약간 돌발적인 그런 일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 거 말고 경제가 파산한다는 건 우리 외환위기잖아요. 응? 외환 보유고가 고갈돼서 나라 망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왜냐하면 그림 한번 보시면 빨간 선은 우리나라 환율이고요. 그리고 파란 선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인데 반대로 움직이죠. 어, 이게 우리나라 경제의 특징입니다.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하면 외국인 매매가 너무너무 영향력이 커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한국 시장을 좀 비관해요. 그래서 삼성전자 팔자 이러면 이제 주가 폭락하겠죠. 이천팔 년 보시면 딱 나오죠. 그때 이제 팔고 우리나라 다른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달러로 바꿔가지고 이제 다른 나라로 돌아가니까 환율이 급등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죠. 그런데 최근에 보시면 우리나라 주가가 엄청나게 오르는 가운데 환율이 계속 오르죠.
되게 기현상이고요. 옛날에 어, 환율 오르면 우리나라 경제가 좋은 일이 없는데 지금 상황이 좀 달라진 게 있으니까 꼭 주가가 붕괴되고 경제가 막 파산하고 이거는 옛날 등식 같다.
국내의 자금이 대외로 나가니까 어려워질 수는 있지만 어, 나라 자체로 크게 봤을 때는 뭐 나쁘지는 않을 수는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계속되면 대만이나 일본 꼴 나는 거죠. 그쪽에 살고 계시는 분들의 목소리를 많이 듣는 입장에서 이야기하면 어, 임금은 오르지 않는데 집값만 오르는 나라로 저는 두 나라를 보거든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일본인데 일본의 실질 임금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임금이 인플레를 못 쫓아가요. 국내에 있던 돈들이 해외로 좀 투자를 하러 나가니까 환율이 계속 오르죠. 요새 달러에 대한 엔화 환율이 뭐 백오십 엔 넘었다 그러잖아요. 우리만 천사백이십 원 간 게 아니고 일본 엔도 엄청나게 약사, 약하거든요. 저 대만 엔티 달러도 엄청 약해요. 왜? 다 해외로 나가니까. 그러니까 이 통화가 약하니까 이 나라가 되게 싸 보이죠. 그래서 외국인이 들어와서 주식도 사지만 집을 사거든요. 왜냐하면 이 나라에 티에스엠씨가 있고 소니가 있고 도요타가 있고 한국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으니까 예, 망하지 않은 나라이고 또 이 나라의 경제가 자국민들은 비관하지만 딴 나라에서 볼 때 아유 그래도 이만한 나라가 잘 없으니까 집은 이제 외국인이 올리고 그 사람들은 어, 못 살고, 특히 대만 여행 가보신 분 느끼지 않나요? 음식점 값이 특히 시장에서 먹는 가격이 되게 싸지 않아요? 왜냐? 임금이 낮아서 그래요. 신주 산업단지 같은 첨단 산업단지가 있는 티에스엠씨 직원들이 사는 동네 아파트는 삼십억씩 사십억씩 하는데 최저임금 레벨을 보면 한국보다 낮잖아요. 이 두 나라의 특징, 어, 지난 삼십 년간 계속 돈이 해외로 나간 나라들. 그리고 우리는 드디어 나간 지 십 년 된 나라. 그래서 한국도 대만이나 일본처럼 자산시장은 좋은데, 왜냐면 이 나라 통화가 너무 매력적이고 이 나라 기업들의 경쟁력도 좋으니까. 아니, 환율 높아져가지고 나쁜 거 없잖아요, 사실. 국민들은 안 좋죠. 그러나 기업은 어때요? 엄청 좋겠죠. 아, 이게 이제, 어, 환율과 기업 실적의 관계인데 일 년 반 정도 먼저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요. 환율이 쭉 올라가서 좀 유지하거나 버티면 그로부터 한 일 년이나 일 년 반 있다 기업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죠. 환율 오르고 일 년 반, 환율 오르고 일 년 반, 그리고 지금 환율이 또 오르니까 이제 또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우리나라 환율 오르면 수출주를 사요. 왜? 좀 이따 실적이 또 좋아질 거니까.
그래서 저는 개별 종목 안 해요. 어, 수출 이티에프 이런 거 사면 되지 개별 종목을 잘 안 해요. 왜? 고, 고를 능력이 없어. 우리가 삼성전자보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익이 더 나는 날이 올 줄 누가 알았어요? 그렇지 않아요? 난, 나는 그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옛날 하이닉스 시절부터 투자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하이닉스 한 주의 주가 얼마인지 아세요 혹시? 백삼십 원이었어요. 지금 얼마죠? 사십만 원 하죠. 주가가 싸던 시절부터 하이닉스를 쭉 투자했던 사람 입장에서 하이닉스 분기 이익이 삼성전자를 넘어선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날이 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개별 종목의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요 그림에서 알 수 있는 건 환율이 저렇게 높은 레벨을 유지하고 한 일 년 지나면 이익이 좋아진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 투자가 되게 쉬운 나라인데 우리는 그걸 어, 단타를 치니까 이걸 안 보죠.
오, 되게 중요한 지표네요.
예, 그건 굉장히 중요한 지표죠. 그래서 위에다 적어놨죠. 선행. 먼저 움직인다. 앞에도 뭐 리딩 이렇게 해놨잖아요. 근데 또 안 봐요. 왜? 단타 치는 투자자한테 일 년 육 개월은 영원과 같은 시간이야. <laughs> 못 기다려. 그래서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특히 최근에 신문이나 방송 보면 외국인은 엄청나게 벌었는데 개인은 못 벌었다. 개미가 많이 산 종목들의 주가는 오히려 빠지고 외국인 산 종목만 주가가 올랐다. 이런 뉴스 많이 보셨죠? 잘 사놓고 못 버텨서. 그래서 그냥 수익 나기 전에 파는, 외국인이 기다리던 외국인이 왔는데 다 팔아버리는 이런 일들이 좀 벌어지는 것 같다.
이게 최근 한 몇 년 사이클로 본다면 예상 가능한 흐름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근데 이 정도까지 오를 줄은 저도 몰랐죠. 저 환율 올해 연말에 빠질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 천삼백팔십 원 정도 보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벌써 크게 틀렸죠. 한 오십 원 올랐잖아요. 아, 이런 거 보면 경제 분석가로 살고 있지만 전망이 자꾸 틀린다. 아, 한국 사람들이 저는 마음을 바꿀 줄 알았는데 안 바꾸면 제가 틀리는 거예요. 이제 저는 아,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해외로 나가는 게 한국 주식이 너무 안 좋아서 나갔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올해 너무 좋잖아요. 이천이백 포인트가 삼천육백이 돼서 천사백 포인트가 올랐는데도 나간다. 솔직히 미국보다 우리 장이 훨씬 지금 좋은데 안 줄어. 더 사. 아, 이건 진짜 인식의 변화가 나타난 게 아닌가. 아, 정말 우리나라 정부가 정책을 좀 잘 써야 될 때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성장에 대한 기대가 사실 지금 트럼프발 어떤 이제 성장에 대한 독식 한 가지와 에이아이 관련한 어떤 기술주들이 주도하는 게 미국 아니면 중국인데 그게 미국으로 몰리는 게 아닌가.
그것도 맞죠. 사실 복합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ai혁명 그리고 트럼프에 의한 미국 독식 이런 현상도 분명히 있는데 사실 그 기전은 뭐냐 하면 예, 어, 한국 증시 탈출은 지능순이다라는 이 워딩, 그러니까 한국을 바꾼 워딩 아닌가. 이 한마디가 우리를 많이 긁었다. 사람들을 많이 긁었고, 야, 우리나라 주식은 믿을 수가 없고 우리나라 주식은 언제든지 오르면 빠질 수 있는 나라다라는 불신을 만들어냈고, 또 그걸 제가 또 조장한 면도 저도 있고요. 왜냐면 저는 해외 투자가 답이라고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야기한 사람이니까. 이게 엮여서 추세 흐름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아, 저는 특히 이번 삼 분기 데이터가 이제 그 보기가 무섭다. 주가가 천 포인트 오르는데도 한국 사람은 한국 주식을 버렸다. 이렇게 아마 카피라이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쫙 대문짝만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그게 더욱더 우리를 촉진시킬 수도 있다 봅니다. 그러면 환율이 더 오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물가는 어떻게 될까요? 오르겠죠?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의 소비는 위축되고, 그런데 수출은 잘 되니까 흑자는 크게 나겠죠? 그러면서 경상흑자가 해외에서 돈을 엄청나게 들어오는데 그 경상흑자보다 더 많은 돈이 해외로 나가는.
우리 같은 일개 서민들은 엄청 힘들어지겠네요.
예, 바로 그게 이 그림입니다. 빨간 선이 환율 변화율, 아, 그리고 파란 선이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일 년 빨간 선이 위로 하면 튀죠. 또 이천팔 년 튀죠. 그리고 이천십오, 십육 년 한번 또 우당탕, 그 다음에 이천십구, 이십 년 우당탕, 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전쟁, 최근에 이제 또 오르고 있죠. 이런 걸 보면 우리나라 환율을 좌우하는 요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기름값이지만 그 다음으로 중요한 요인은 환율이구나. 해외에서 우리가 수입되는, 특히 우리가 곡물 수입이 되게 많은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쌀을 옛날보다 적게 먹는 대신에 쌀 소비가 줄었다는 이야기 들으셨죠? 그러면 대신 뭘 우리는 더 많이 먹냐 하면 고기를 더 많이 먹는 민족이 된 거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그 돼지나 소나 닭을 사육할 때 전부 다 사료는 다 해외에서 수입하니까 왜 이렇게 삼겹살 값이 올랐어? 한우 값이 올랐어? 그럴 때가 대부분 환율 올라서 사료값이 올랐을 때 가격이 오르는 거라고 보실 수 있죠. 예외도 있어요. 이천십사 년처럼 잠깐 환율이 올랐지만 오히려 물가가 빠진 적 그 뒤에 올랐죠. 이런 때는 이제 국제유가가 이천십사 년 많이 빠졌을 때는 저렇게 효과가 없긴 한데 대체로 환율 상승하면 물가가 오르고 물가가 오르면 실질 소득이 줄죠. 구매력이 줄죠. 하지만 소비가 위축되는 반면 환율이 상승해서 수출 기업은 돈 잘 벌고, 그러니까 경제의 양극화. 그러니까 환율이 상승하는 시기에 어, 기업들, 대기업, 수출 대기업 분들은 억대 연봉 잔치를 벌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의 소득은 줄어드는.
지금이죠. 그래서 어, 뭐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는 평당 이억을 호가하지만 뭐 빌라 또는 단독주택 집값 오른다는 이야기는 잘 못 듣는, 또 더 나아가서 정보통신 기업들이 집중되어 있는 서울은 좋지만 상대적으로 좀 제조업 비중도 높고 중국과의 경쟁에서 치열한 경합을 벌이면서 마진이 축소되는 일부 산업, 뭐 석유화학 산업 이런 데가 집중되어 있는 남동 해안벨트는 경기 안 좋다는 이야기 들으셨죠? 그러니까 이게 업종 산업마다 이제 다 달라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됐기 때문에 정부가 이제 증세, 세금 인상 이런 것들을 검토하는 이유가 제가 봐도 이런 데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프랑스가 난리가 난 게 이제 최상위 영 점 일 퍼센트에 대한 중과세 세금을 아주 세게 부과하는 걸로 어, 루이비통 회장님이 막 반대하고 나 이민 가겠다 이야기하는 그 부자들도 나오고 그런 거 보면서 어, 이게 증세 이야기가 딴 나라 일이 아닌 한국도 이제 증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은 환경이 됐죠. 그래서 경제가 안 좋은데 세금을 그렇게 부과하면 어떡하냐라고 이제 이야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국민들이 원하는 바가 부의 불평등을 좀 완화해 달라라는 요구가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당연히 또 경기는 안 좋아질 수도 있어서 이렇게 환율 올라갈 때는 한국 정부가 할 수 있는 정책 선택이 되게 많지 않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죠.
지난번에 나오셔서 한국의 부자들이 한국을 떠나고 있다, 탈출하고 있다. 이게 같은 맥락.
그렇죠. 왜냐하면 경고 신호가 울리니까. 그 특히 이제 좀 큰 신호가 뭐였냐면 요번 세법 개정안에 아직 통과 안 됐어요. 개정안에 상속세 개편 이런 게 없죠. 어, 지금 상속세가 너무 가혹하다. 이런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 사라졌고 아예 논의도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부자들이, 우리나라 부자들이 신호를 받아들인 거죠. 그냥 또 그 출국세라고 할까요? 이제 한국의 자산을 팔고 떠날 때 세금 좀 내면 그게 더 싸니까, 세율이 더 낮으니까 그거 내고 나는 세금 없는 나라로 두바이나 싱가포르로 가겠다. 이런 상황에 처해 있거든요.
한미 관세 협상이 아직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압박도 아직 그 마무리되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런 요인들로 환율이 이제 천오백 원대를 넘을 수 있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은데 우리 실물 경제 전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안 좋죠. <laughs> 이게 뭐, 어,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내수 경기가 안 좋은 이유를 제가 그냥 환율로 하나 퉁쳐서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이제 두 번째 이유가 지금 방금 어, 질문 주신 부분에 해당돼요. 기사를 제가 또 봤는데 해외 외신 기사인데 어, 그 조지아 공장에서 삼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추방된 거 후속 보도가 나왔는데 어, 거기 근무 요건이 너무 안 좋아서 미국 사람들을 고용하기가 어렵다라는 후-, 부정적인 후속 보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외국인 노동자랑 한국에서 온 사람들 말고는 일하려는 사람이 없어서 사실 그 일이 벌어진 거다. 이걸 들으면서 저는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이게 뭐냐? 어, 미국에 투자하면서 미국에선 고용을 안 해? 너네 나쁜 놈. 이런 의사도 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가 미국에서 장사를 하려면 미국 사람 뽑아야 되는데 미국 사람들이 그 정도 근로 여건에서는 안 오려고 들겠구나. 뭐 소득을 올려라. 이런 이야기로 느껴지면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일 인당 국민소득 삼만 불에서 팔만 불 나라를 가는 건데 그 비용을 맞추면 이익이 나나? 이 모든 기사들의 뒤에 있는 게 뭘 의미하냐면 불확실성. 현대차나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는 우리나라 시가총액 십 위 안에 있는 이 두 회사가 그런 수모랄까 그런 이벤트를 겪고 사업을 더 하려고 봤더니 아, 지금 아무것도 의사결정하기가 어려운 이런 상황에 처해 있거든요. 굉장히 불확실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거기다 대놓고 삼천오백억 불 내놔라. 그러면 이게 할당이 또 떨어질 텐데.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매년 한국 기업들이 대략 미국에 한 삼백억 불 정도 투자를 하고 있었어요. 이미. 그거랑 이거는 중복 계상이 되나 안 되나? 아닌 것 같죠. 그죠? 또 기분이. 그럼 더 해야 되나? 근데 사태가 저런데? 자, 이 모든 거의 종합은 뭐예요? 의사결정을 미루기입니다. 야, 좀 더 확실해질 때까지 기다려. 자, 이러면 어떻게 되죠? 투자와 고용은 함께 가는 거예요. 예, 내년 졸업하는 분들 지금 사실 고용을 해야 되잖아요. 취준생이라는 분들 입장에서 지금 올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안 좋겠죠. 그래서 요새 이십 대 고용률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그 고용 이외의 인구들한테 물어보면 뭐 취업을 준비 중입니다. 군대 준비 중이에요. 뭐 유학을 준비 중입니다. 뭐 이런 것도 많았지만 요새는 아무 일 없이 쉬었음이라고 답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엄청나게 늘고 있죠. 그러니까 포기 쪽으로 가는. 기다려도 일자리가 안 나오니까. 지난 이 년은 부동산 피에프 사태 때문에 내수 쪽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건설사부터 시작해서 그쪽이 너무 안 사람을 안 뽑아서 수출 대기업 말고는 이제 기대가 없고 거긴 돈도 많이 버는데도 안 뽑아. 이렇게 되는 거죠.
삼천오백억 불에 대해서 어떻게 지불할지는 정부가 또, 또 잘 현명하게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일단은 돈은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조건을 단 돈을 보내야지, 지금처럼 미국이 무조건 자기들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을 우리는 의사결정권 하나도 없고 미국이 알아서 돈 쓸 테니까 보내. 아, 이런 식으로 협상이 만약 진행됐다면 이건 정말 큰일 날 문제다.
미국이 많은 양보를 할 것 같죠, 그럼? 어, 우리에게는 나쁘지 않은 어, 사인으로 읽고 있고 그만큼 미국이 좀 더 유연하게 우리 입장을 최대한 반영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 조건을 달았을 때 그들이 또 우리한테 요구했던 상황과 지금 상황이 좀 달라진 게 있으니까 재협상을 하든 뭐 해야죠. 이 그걸 받는다라는 건 좀, 좀 상상하기 어렵다. 일시불로 삼천오백억 불 내놔.
그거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 다 헐어서 줘. 어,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환율 정말 천오백 원 깔 수 있는 이벤트인 거고. 그러니까 일단 지연 전술을 쓰고 다른 지렛대를 찾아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마스가겠지만 문제는 어, 그게 굉장히 조선이라는 게요. 그러니까 특히 미국이 요구하는 그런 배를 만드는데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걸리거든요. 또 더 나가서 시설 장비 장치들을 추가해야 되는데 그 돈이 거의 안 남거든요. 그런 배는 돈이 남을 수가 없어요. 규격화돼 있고 비슷한 배를 찍어낼 수 있는 것과 좀 다르거든요. 이런 배는 굉장히 어려운 배들인데 그걸 우리가 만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요구가 나왔다라는 건 일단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기 임기랑 상관없는 이벤트, 마스가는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기 때문에 이게 과연 지렛대가 되겠나. 그래서 저는 그거보다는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훨씬 더 지렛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좀 잘 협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